듣다 보면 내공이 쌓이는 방송 두 시간 철학의 돌풀입니다. 저희는 요스타인 가더의 소피의 세계 읽고 있고요. 육백사십칠 쪽 우리들의 시대입니다. 네. 어, 제가 별표 친 부분들 위주로, 어, 문장 위주로 읽어볼게요. 육백오십구 쪽이고요. 니체, 어, 니체의 철학은 헤겔 철학과 그것에서 출발한 독일 역사주의에 대한 반동의 성격을 갖는다. 어, 니체는 헤겔과 그 추종자들의 역사에 대한 관심이 실은 살아있는 역사에 대한 것이 아니었음을 입증했고 그 관심을 삶 자체에 돌렸다. 가치 전도에 대한 그의 주장, 특히 그가 노예의 도덕이라고 한 기독교 도덕의 전복을 요구한 것이 유명한데 그것은 강자의 삶의 실현이 더 이상 약자 때문에 방해를 받아서는 안 된다는 것이었다. 니체에게는 기독교와 철학적 전통이 세계를 떠나 하늘과 관념의 세계로 향하는 것이었다. 이것들은 본래적 세계로 간주되었지만 실제로 그것은 단지 과상에 불과한 것이었다. 그래서 니체는 대지에 충실하라. 그리고 초현실적 희망을 말하는 자들을 믿지 말라고 말했지. 육백육십 쪽. 사르트르는 실존주의는 휴머니즘이다 라고 했지. 실존주의가 전적으로 인간 자신에게 근거를 두고 있다는 말이지. 사르트르의 인본주의는 르네상스 시대에서 우리가 공부한 인본주의와는 달리 더욱 우울한 모습을 한 것이라고 할 수 있다. 키에르케고르와 현세기의 몇몇 실존주의 철학자들은 기독교도였다. 그에 반해서 사르트르는 대표적 무신론적 실존주의자라고 할 수 있지. 그의 철학은 신이 죽어버린 상황에서 인간의 실존을 냉혹하게 분석한 것이라고 할 수 있다. 신은 죽었다는 유명한 말은 니체에게서 유래했다. 사르트르 철학의 핵심 개념은 키에르케고르와 마찬가지로 실존이라는 단어다. 여기서 실존이란 단순히 현재 있다는 것을 뜻하지는 않는다. 식물과 동물도 현재 있는 것이고 존재하는 것이지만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한 의문을 갖지는 않는다. 인간은 자기의 존재를 의식하는 유일한 생물이지. 사르트르는 형이상학적 사물은 즉자적이지만 반면에 인간은 대자적이라고 했지. 그러니까 인간이 존재한다는 것은 사물이 존재한다는 것과는 다르다. 사르트르는 인간의 존재는 존재가 처한 그때그때의 의미에 선행한다고 주장했다. 내가 무엇이냐는 것보다 내가 있다는 것이 앞서는 것이다. 어, 이런 의미에서 사르트르는 실존이 본질에 선행한다고 했다. 본질이란 어떤 것이 원래 무엇인가 하는 것, 그러니까 어떤 것의 본성을 뜻한다. 그러나 사르트르에 따르면 인간에게는 원래 그런 본성이 없다. 인간은 자기 자신의 본성, 자기 자신의 본질을 스스로 창조해야 한다.
전체 철학의 역사에서 철학자들이란, 철학자들은 인간이란 무엇인가 또는 인간의 본성이란 무엇인가 하는 의문에 대한 답을 찾으려고 노력해왔다. 반면에 사르트르는 인간에게는 인간이 되돌아갈 그런 영원한 본성이 없다고 했지. 따라서 사르트르에게는 삶의 의미에 대한 물음 역시 대체로 무의미했다. 즉 우리는 즉흥 연기를 맡은 배우라는 거다. 연습도 못해보고 어떤 행동을 해야 하는지 귀에다 속삭여주는 프롬프터나 대본도 없이 무대에 선 배우와 같은 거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지 스스로 결정해야 한다. 사르트르는 인간이 자신의 존재를 의식하고 또 자기가 언젠가 죽어야만 한다는 것을 의식할 때, 그리고 삶에 대해서 아무 의미도 의식, 인식할 수 없을 때의 불안을 느낀다고 말했지. 사르트르는 또 인간은 세계에서 무의미하게 소외되어 있다고 느낀다고 했다. 사르트르가 인간의 소외를 말한 것은 헤겔과 마르크스의 중심사고를 동시에 받아들인 거다. 사르트르는 세상에서 낯선 이로 존재한다는 인간의 느낌이 회의, 권태, 구토, 부조리의 감정을 유발한다고 했지. 사르트르는 이십 세기의 도시 사람을 표현한 거다. 르네상스 인문주의자들이 이미 인간의 자유와 독립을 기세 좋게 주장했다는 것을 너도 잘 알고 있을 거다. 사르트르 자신은 인간의 자유를 저주로 체험했다. 그는 인간은 자유를 선고받았다고 썼다. 인간은 선고받은 존재다. 왜냐하면 인간은 자기 자신을 스스로 창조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유롭다. 왜냐하면 인간은 한번 세상에 던져지면 자기가 한 모든 일에 책임을 져야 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원래 우리를 자유로운 객체로 만들어 달라고 아무에게도 부탁하지 않았잖아요. 사르트르도 바로 그 점을 중요시했지. 우리는 자유로운 객체다. 아, 개체다. 우리의 자유는 우리로 하여금 전생애 동안 무엇인가를 선택할 수밖에 없도록 선고를 내렸다. 영원한 가치나 규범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런 만큼 우리, 우리 자신의 결정과 선택이 더욱 중요하지. 사르트르는 인간은 자기가 한 일에 대한 책임을 결코 피할 수 없다고 지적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책임을 부인하면서 어쩔 수 없이 그 일을 해야만 했다거나 어떤 특정한 시민사회적 생활 방식에 순응해야만 했다는 식으로 변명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익명의 대중 속에 휩쓸려 사는 사람은 인격을 상실한 군중의 일원에 지나지 않는다. 그는 참된 자기에게서 도피해 거짓된 삶으로 숨어버린다. 그러나 인간의 자유는 무엇인가를 우리 스스로 행할 것을, 즉 참되고 본래적 실존을 행- 영위할 것을 명령한다.
모든 것이 아무런 의미도 없고 또 모든 것이 허용될 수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허무주의자다. 그러나 사르트르는 삶이 의미를 가져야만 한다고 보았다. 그것은 명령형이다. 우리 자신도 우리 삶의 뜻과 의미를 창조해야만 한다. 그래서 실존이란 자신의 현존을 창조하는 것이다. 사르트르는 의식이 감각을 갖기 전에는 무와 같다는 사실을 증명하려고 했다. 의식은 언제나 어떤 것에 대한 의식이다. 어떤 것이 무엇인가 하는 문제는 우리 자신과 우리의 환경에 달려있지. 우리는 우리가 무엇을 감각할지 결정하기 위해 스스로 기여할 수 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에게 의미 있는 것을 선택하기 때문이다. 예를 들면 임신부의 눈- 눈에는 가는 곳마다 임신부가 가장 많이 보인다. 그건 이전에는 임신부가 없었다는 얘기가 아니라 임신했다는 사실이 지금 자기에게 새로운 의미를 갖고 있다는 거다. 병자는 도처에서 앰뷸런스를 만나고. 우리 자신의 현존은 어떤 공간에서 사물을 지각하는 방식을 통해 특정지어진다고 할 수 있다. 어떤 일이 나에게 중요하지 않다면 나는 그것을 보지 않게 된다. 내가 왜 아까 너무 늦게 왔는지 이제 말할 수 있겠구나. 음. 백육십오 쪽. 사르트르는 우리가 우리에게 의미가 없는 것을 어떻게 무화시키는지 설명하기 위해 바로 그런 카페 방문을 이용했다. 어, 네가 사랑에 빠져 네 연인의 전화를 기다린다면 너는 아마도 저녁 내내 그 연인이 전화하지 않는 걸 들을 거다. 바로 그가 전화하지 않는다는 걸 너는 내내 확인하는 거다. 네가 기차역까지 마중 나가서 네 연인을 찾지 못하고 플랫폼에 쏟아져 나온 한떼의 사람들을 만난다면 너는 이 사람들을 전혀 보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방해가 될 뿐이고 너에게는 중요하지 않은 사람들이다. 너는 금방 구역질이 날 것 같고 불쾌한 생각이 들 거다. 사람들은 끔찍하게도 많다. 네가 확인하는 유일한 사실은 네 연인이 <coughs> 없다는 것뿐이지. 시몬느 드 보부아르는 실존주의를 성 역할을 분석하는 데 적용하려고 했다. 사르트르는 인간의 영원한 본성을 부인했다. 우리가 무엇인가 하는 것은 우리 자신이 창조해야 한다. 그건 성에 대한 우리의 관념에도 적용된다. 보부아르는 영원한 여성성이나 남성성은 없다고 지적했지. 그러나 전통적인 인간 이해는 그에 반대되는 것이었다. 예를 들어 종래에는 남성이 초월적인 본성, 즉 한계를 넘어서는 본성을 가졌다는 주장이 반복되었다. 그런 까닭에 남성은 자기의 집 밖에서 삶의 의미와 목표를 추구해야 한다는 거지. 여성에 관해서는 그들이 정반대의 경향성을 갖고 있다고 주장했다. 여성은 내재적이어서 그들이 의미, 이미 있는 곳에 늘 있으려 한다는 거지. 그들은 가정이나 자기 주위 가까이에 있는 일들을 염려해야 하고 또 그러기를 원한다는 것이다.
오늘날에도 우리는 부드럽고 섬세한 일에서 여성이 남성보다 더 적합하다는 식의 말을 들을 수 있지. 그런 말 역시 남성과 여성 사이에 일종의 본질적 구별에 기초하고 있다. 어, 보부아르는 그러한 여성성이나 남성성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했다. 그와는 정반대로 그 여인은 여성, 여성과 남성이 그런 뿌리 깊은 선입견이나 관념에서 무조건 해방되어야 한다고 믿었지. 어, 보부아르가 쓴 가장 중요한 책은 천구백사십구 년에 출판된 제이의 성이다. 보부아르는 여성을 생각한 거란다. 여성은 인간의 역사에서 겨우 제이의 성으로 간주되어 왔다는 것이, 남성만이 주체로 등장했다는 것이다. 그에 반해 여성은 남성의 객체가 된다. 그리고 이렇게 하여 여성은 자기 자신의 삶에 대한 책임을 상실한다. 보부아르는 여성이 자신의 삶에 대한 책임을 되찾아야 한다고 했단다. 여성은 자신을 되찾아야 하며 자기 남편에게 자기의 정체성을 쉽사리 넘겨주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 왜냐하면 남성만이 여성 자신을 스스로 억압하는 게 아니라 여성이 자신의 삶에 대한 책임을 떠맡지 않으면 여성도 여성을 억압하기 때문이다. 우린 우리 스스로 결정하는 한에서만 자유롭고 독립적이죠. 바로 그렇다. 실존주의는 전체적으로 사십 년 동안 유럽의 문학을 지배했다. 특히 연극에서도. 사르트르도 소설과 희곡을 썼단다. 다른 주요 작가로는 프랑스의 알베르 까뮈, 아일랜드의 사무엘 베케트, 루마니아의 유진 이오네스코와 폴란드의 비톨드 곰브로비치가 있지. 이들을 비롯한 많은 현대 작가들의 특징은 부조리한 상황을 묘사하는 것이다. 어, 너도 부조리극에 대해서 이미 들어봤을 거다. 어, 부조리하다는 게 무슨 뜻인지 알고 있니? 그건 어떤 일이 무의미하거나 불합리하다는 거 아닌가요? 그렇다. 부조리극은 인간 존재의 무의미함을 보여주려 한다. 그런데 이때 부조리극은 관객이 구경만 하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반응하기를 바란다. 부조리극의 목표는 부조리한 것이나 무의미한 것을 미화하거나 합리화하는 것이 아니라 평범한 사람들이 일상생활에서 관심 없이 지나쳐버리는 부조리한 상황을 묘사하고 폭로해서 관객으로 하여금 단순하고 본래적인 현존의 가능성을 깊이 생각하도록 하는 것이다. 부조리극은 아, 종종 아주 사소하고 일상적인 상황을 소, 소재로 한다. 즉 그것은 인간을 있는 그대로 묘사한다. 그러나 만약 아주 평범한 아침에 아주 평범한 가정의 화장실에서 벌어지는 일을 정확히 그대로 무대 위에 올린다면 관객들은 웃음을 터뜨릴 것이다. 이 웃음은 자기 자신의 우스운 꼴이 무대 위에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데 대한 저항으로 해석할 수 있지.
부조리극에는 초현실주의적인 특징도 있다. 부조리극에서 종- 등장인물들은 종종 지극히 비현실적인 상황, 즉 꿈속 같은 상황 속으로 빠져든다. 그런데 이런 상황을 등장인물들이 전혀 놀라는 기색도 없이 받아들인다면, 즉 그들이 자신이 처한 비정상적인 상황에 대해 아무런 특별한 반응도 보이지 않는다면, 그런 경우엔 관객이 등장인물의 태연함에 대해 놀라게 된다. 찰리 채플린의 무성영화에서도 그렇다. 이 영화의 희극성은 자기에게 일어난 여러 가지 부조리한 사건들을 보고도 채플린이 놀랄 줄 모르는 데 있다. 사람들은 그것 때문에 웃고는 자기의 놀라움과 저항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매우 골똘히 생각하게 된다. 음. 백육십구 쪽. 실존주의 철학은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에게 큰 방향을, 반향을 불러일으켰다. 이미 우리가 보았듯이 그 뿌리는 키에르케고르와 소크라테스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그와 비슷하게 다, 과거의 다른 철학 사조들도 이십 세기에 부활해 다시 한번 전성기를 누리기도 했지. 신토마스주의는 토마스 아퀴나스의 전통에 속하는 사상의 재발견이었다. 소위 분석철학이나 논리적 경험론은 흄과 영국의 경험론, 그리고 아리스토텔레스의 논리학에서 유래, 유래했다고 할 수 있지. 또한 이십 세기에는 네오마르크스주의와 거기서 비롯, 파생된 많은 사상, 사상 조류들이 유행했다. 신진화론에 대해서는 이미 얘기했지. 정신분석학의 의미에 대해서도 이미 살펴보았다. 우리가 언급해야 할 마지막 사조는 유물론인데 그 뿌리도 역시 역사적으로 멀리 거슬러 올라간다. 현대 과학의 많은 측면들이 소크라테스 이전 철학자들의 노력을 연상시킨다. 모든 물질을 구성하고 있는 근원이 더는 되는 더 이상 나눌 수 없는 소립자가 여전히 탐색되고 있다. 그러나 아직 우리는 물질이 도대체 무엇인지 그 정체를 정확히 설명하지 못하고 있다. 현대의 자연과학, 예를 들면 원자물리학이나 생화학의 주장들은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자기 인생관의 중요한 부분으로 받아들일 만큼 매혹적이다. 사르트르는 실존적인 의문이 최종적인 대답을 얻을 수 없다고 주장한 점에서 옳다. 철학적인 물음은 그 물음의 본질상 각 세대의 모든 개인이 언제나 새로이 제기해야 할 물음이다. 우리가 그런 의문을 제기할 때 우리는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을 체험하는 것 아니겠니? 인간이 큰 문제에 대한 대답을 추구할 때 비로소 작은 문제에 대한 명석하고도 최종적인 대답을 찾게 되는 것 아니겠니? 과학과 연구와 기술은 모두 언젠가 철학적인 반성에서 유래한 것이 아니겠니? 그리고 인간을 끝내 달, 달까지 보낸 것은 근본적으로 존재에 대한 인간의 경의가 아니겠니? 육백칠십일 쪽. 우리 시대에도 많은 새로운 문제들이 제기되었다. 무엇보다도 환경 문제가 우리 시대에 제기된 중요한 문제다.
그리하여 생태 철학이 이십 세기의 중요한 철학 조류의 하나가 되었다. 서구의 많은 생태 철학자들은 인류 문명 전체가 근본적으로 잘못된 길로 접어들었으며 지구가 지탱할 수 있는 한계나 능력과 정면으로 충돌하는 방향으로 치닫고 있다고 생각한다. 그들은 환경 오염이나 파괴의 구체적인 결과를 연구하고 해명하는 데 그치지 않고 좀 더 깊은 차원에서 이 문제를 탐구한다. 즉 그들은 서구적 사회 전체가 무엇인가 결함을 갖고 있다고 주장한다. 생태철학은 특히 진화의 관념을 문제시한다. 진화론은 인간이 자연에서 가장 높은 위치에 있다는 생각, 그러니까 우리가 자연의 주인이라는 생각에 근거를 두고 있지. 바로 이런 생각이 우리가 사는 지구 전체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 음. 많은 생태학자들은 이런 사고를 비판하면서 다른 문화, 예를 들면 인도의 사고와 관념을 끌어왔다. 그들은 우리가 오랫동안 잃어버렸던 어떤 것을 찾기 위해서 소위 원시인이나 인도인과 같은 시원적 민족의 사고와 생활 방식도 연구했지. 또한 학문적 영역에서도 최근에는 우리의 학문적 사유 전체가 구조적 변혁 앞에 서 있다는 인식이 생겨났다. 즉 우리가 학문적 사유 일반의 근본적 변화에 직면해 있다는 것이다. 음. 동시에 우리에게는 인간이 행하는 모든 일에서 돌과 보석을 가려내는 일이 여전히 남아있다. 뉴에이지. 아니요. 어, 난 뉴에이지 깃발을 달고 있는 많은 것들이 순전히 속임수라는 걸 네가 확인하리라고 믿는다. 우리가 신경건주의, 신신비주의, 현대 미신이라고 하는 것들 역시 최근 서구 세계에서 유행하고 있다. 그것은 일, 이제 일종의 산업이 되었다. 기독교가 그 의미를 잃어가는 반면에 세계관의 시장에서는 새로운 매물이 순식간에 쏟아져 나오는 것이. 육백칠십삼 조. 이제 이십 세기다, 소피아. 어, 르네상스 이후로 세계는 폭발해 왔다고 말할 수 있다. 유럽인들은 전 세계를 여행하기 시작했지. 오늘날에는 우리가 정반대의 폭발이라고 부를 수 있을 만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 전 세계가 통신망으로 연결된다는 말이다. 어, 그죠? 음, 넘어가서 육백칠십사 조. 어, 문제는 역사가 종말로 향해 가는 것이냐 아니면 우리가 새로운 시대의 문턱에 서 있느냐 하는 것이지. 우리는 더 이상 한 도시나 한 개별 국가의 시민이 아니다. 우리는 전 지구적 문명 속에 살고 있는 거란다. 과학기술은 지난 몇십 년 동안에 그 이전까지의 전 역사를 통해 발전해온 것을 다 합쳐놓은 것보다 더 큰 발전을 이루었다. 이것은 특히 통신기술에 관해 볼 때 더욱 극적이었지. 어쩌면 지금 우리가 체험하는 현상은 아직 시작 단계에 지나지 않는 것인지도 모른다.
육백칠십오 쪽. 사후의 삶, 심령술의 비밀, 타로카드, 유에프오, 치유, 신들이 돌아온다, 당신은 여기 온 적 있다, 점성술이란 무엇인가 등등 다양한 제목들. 책꽂이 아래에 있는 긴 의자에는 비슷한 책들이 높다랗게 쌓여있다. 이것도 이십 세기다. 소피아, 우리 시대의 사원이지. 저런 것들 중 대부분은 속임수다. 그러나 도색 잡지처럼 잘 팔린다. 사실 이것들 가운데 많은 것들 역시 일종의 도색 잡지라고 할 수 있지. 아, 자라나는 세대는 이런 책들 가운데서 가장 자극적이고 선정적인 책들을 고를 수 있지. 그러나 참된 철학과 이런 책들의 관계는 쉽게 말해 참된 사랑과 도색 잡지 사이의 관계와 같다. 육백칠십육 쪽. 초감각 지각 또는 초심리학이라는 게 있지. 텔레파시, 천리안, 투시력, 염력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 심령술, 점성술, 유에프오 신앙이라는 것도 있지. 그 녀석에게는 이름이 많다. 그걸 다 속임수라고 생각하세요? 물론 모든 것을 싸잡아 동일시하는 것이 참된 철학자에게 어울리는 일은 아니겠지만 나는 내가 방금 언급한 것들이 실제로 있지도 않은 지역에 대하여 경우에 따라서는 자세히 세분된 지도를 그린 것이라는 생각을 떨쳐버릴 수가 없다. 어쨌든 여기에는 흄이 속임수와 현혹이라고 하여 죄로 만들려고 했던 것들이 많이 들어있다. 이런 책들 속에서 우리는 단 하나의 참된 경험도 찾을 수가 없다. 그런데 어떻게 그런 것에 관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책들이 나오나요? 그건 세상에서 가장 잘 되는 장사이기 때문이다. 많은 사람들이 그런 것을 원하지. 왜 사람들이 그런 걸 원한다고 생각하세요? 사람들은 자기들의 일- 힘든 일상을 몰아낼 만한 다른 어떤 것, 즉 신비한 것을 동경하기 때문이다. 교각살우인 셈이지. 육백칠십칠 쪽. 어느 하루 동안에 일어나는 모든 일을 생각해봐라. 네 자신의 생애 중에서 오직 하루만을 택해. 그날 동안 네가 보고 체험하는 모든 일을 생각해봐라. 때때로 기묘한 우연이 일어난단다. 예를 들면 네가 가게에서 이십팔 크로네짜리 물건을 산다. 그 후에 곧 요룬이 와서 너에게 빌려간 이십팔 크로네를 가지고 오는 거다. 그러고 나서 극장에 가는데 이십팔 번 좌석에 앉는 거야. 우연은 늘 있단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런 우연을 모아들이는 게 문제다. 그들은 설명할 수 없는 신비한 일들을 모아들이지. 수십억 사람들의 삶에서 그런 일들을 모아 책을 내면 어떤 사람에겐 무시 못할 증거로 보일 거다. 이런 자료는 계속 늘어간다. 그러나 이건 역시 우리가 당첨된 복권만을 보게 되는 복권 게임과 마찬가지다. 음, 육백칠십구 쪽. 일상에서 흔히 만나는 특이한 일은 대개의 경우 프로이트의 무의식 이론을 통해 설명할 수 있단다. 다만 우리가 이런 숨겨진 연관관계를 의식하지 못할 뿐이지. 육백팔십 쪽.
어, 속임수이거나 당첨된 복권 효과 또는 무의식이라고요? 어쨌든 그런 서가에는 어떤 회의를 품고 접근하는 게 좋다. 아, 철학자에게는 더욱 중요하지. 세상에 우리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이 있다는 것은 또 다른 문제다. 아마 우리는 아직도 자연의 모든 법칙을 알고 있지는 못할 테니까. 과거에는 자기력이나 전기현상 같은 것들이 일종의 마법으로 통했단다. 그래서 선생님은 어떤 초자연적인 일을 전혀 믿지 않으세요? 초자연이라는 표현이 내게는 조금 우스꽝스럽게 들리는구나. 나는 오직 하나의 자연이 있을 뿐이라고 믿는다. 그러나 자연은 그 자체로서 엄청나게 경이로운 것이다. 참된 철학자는 모두 눈을 뜨고 깨어 있어야만 한다. 우리가 흰 까마귀를 전혀 보지 못했을 때라도 우리는 그걸 찾는 일을 그만두어서는 안 된다. 언젠가는 나와 같은 회의론자가 이전에 믿으려고 하지 않았던 현상을 인정할 수도 있을 거다. 이런 가능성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나는 독단론자일 거야. 어, 그렇게 되면 나는 참된 철학자가 아니겠지? 이렇게 어, 이번 파트가 끝났고요. 육백팔십이 쪽부터 시작하는 어, 그 끝까지의 모든 내용들은 음, 이제 소설, 이, 이게 나, 일종의 이제 소, 소설이잖아요. 소설. 이 책이. 그래서 소설을 전개시킬 가는데 필요한 이야기들이에요. 이게 소설로 읽는 철학서니까요. 그래서 쭉 끝까지 이거는 뭐 소설을 읽어보시는 분들 예, 직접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끝까지 그렇게 가고 끝나고 이 소설 참 좋아요. 음. 참 좋고 그다음에 감수한 이의 말, 음, 을 읽어보면 플라톤이 대화라는 예술적 형식을 빌려 자신의 철학적 생각을 형상화시킨 이래 철학과 문학의 결합이란 철학자들에겐 하나의 영원한 화두였다. 어, 그렇죠? 아마도 그것은 칸트가 지적, 지적, 지적했듯이 학문적 재능과 예술적 천재라는 것이 본질적으로 그 성격을 달리하는 것인지라 한 사람의 정신 속에서 조화롭게 통일을 이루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일 것이다. 철학은 본시 개념을 통해 말하는 반면 문학은 이미지를 통해 말하는데 한 사람이 이 두 가지 능력을 같이 갖기란 흔히 있을 수 있는 일이 아니다. 이 책에 대한 찬사인 거죠. 철학서이면서 또 문학이기도 한. 어, 사람들은 철학을 대중에게 쉽게 이해시키기 위해 철학을 통속화시킨다. 그러나 요스타인 가아더는 다만 철학의 아름다움의 옷을 입혔을 뿐이다. 음, 그죠. 칠백사십구 쪽. 어, 그렇다면 확실하고 자명한 존재란 무엇인가? 소피의 세계를 읽는 우리들 자신은 이 소설 속의 존재들보다 나은가?
나 자신과 내가 속한 이 세계의 존재는 소피의 세계와는 달리 자명하고 확고한 것인가? 작가는 독, 독자인 우리를 이 물음 속으로 피할 수 없이 밀어넣는다. 음. 일상성 속에 빠져있는 의식을 일깨워 자기에게 가장 익숙하고 자명한 듯이 보이던 것, 바로 자기 자신과 주변 세계의 존재를 도리어 끝없이 낯설고 불가사의한 것으로 체험하게 하는 것이야말로 철학이 이룰 수 있는 가장 근원적 성취의 하나이다. 음, 김상봉 선생님께서 이런 글을, 어, 감수의 글을 써주셨습니다. 이렇게 소피의 세계를, 어, 사 주 동안 다뤄봤었죠. 어, 물론 책은 거의 한 칠백 쪽이 넘어가지만, 어, 소설이라서 좀 초등학생이 읽기에 적당한, 어, 너무 쉬운 난이도라서 철학을 처음 접하는, 어, 철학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에게 입문서로 권유해주면 좋은 책이에요. 어. 자, 이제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또 새로운 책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